다음에 중앙치가 있습니다. 중앙치. 중앙치라고 하는 것은 데이터를 크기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중앙에 위치한 값이 되겠는데요. 그럼 중앙에 있을 경우에 야를 중위수 이런 용어를 사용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문자로 영어로 중앙은 median이다 해서 median 이렇게 쓰는데, 이것도 표준화를 시키면서 <clears throat> ME라고 쓰기도 하고요. X의 tilde라고 쓰기도 합니다. 즉 꼬불랑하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럼 읽기를 TILD 이렇게 해서 tilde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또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 범위 중앙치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범위 중앙치를 용어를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범위의 중간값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럼 범위 중앙값은 미드 레인지라 해서 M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야 같은 경우는 제일 적은 값하고 다 있습니다. 교재에.